오늘 함께 나눌 말씀 우리 열왕기하 이십일 장 우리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우리 드라마 바이블 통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제이십일 장. 므낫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어, 오늘 말씀은 어, 이제 에, 다음 히스기야의 아들 다음 왕이 이제 므낫세 왕에 관련된 이제 말씀으로 우리 시작됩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그 열왕기는 참 그 도표를 좀 보면서 이제 에, 그 왕의 순서들과 이제 주요한 일들을 이제 좀 체크하면서 보면 더 풍성하게 이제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죠. 우리가 생각할 때 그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못된 왕은 누구이죠? 못된 왕은 이제 우리가 아합 왕이다, 그죠? 어, 이렇게 생각하고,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센 선지자를 보내셨다. 우리 나누, 어, 나누죠. 그것이 이제 엘리야 선지자죠. 어, 그러면 남유다에서 가장 못된 왕은 누구냐? 이렇게 물어, 어, 물어본다면 므낫세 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어, 므낫세 왕 시대에는 어떤 선지자가 어, 역할을 합니까?
이사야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이제 보내시죠. 어, 그래서 이 악한 왕들에게는 어, 또 활동했던 선지자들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어, 또 능력을 부으시고, 그건 어떤 의미가 있으면 그 시대를 주님께로 돌이키려 하나님의 마음이 예, 녹아져 있는 거죠. 그렇다면 가장 못된 왕이라는 그 못됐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포악했다는 것일까요? 그런 것이 아니라 어, 우상을 어, 섬겼는데요. 그거 자기만 섬긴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우상 앞으로 어, 꾀어서 인도하는, 그죠? 그런 그것이 악한 어, 영향력을 미쳤던 왕입니다. 그중 그 왕이 바로 므낫세 왕입니다. 자, 오늘 일 절을 보면요. 므낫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간 다스렸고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자, 그 이 므낫세 왕이 왕이 될 때 나이는 열두 살밖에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인지 능력이 없기에 이제 섭정을 했겠죠. 그런데 이 므낫세 왕이 우리가 그, 어, 우상을 섬겼던 악한 왕이라는 걸 나눴는데 오십오 년을 다스렸다는 건 참 그 오래 또 다스렸습니다. 그죠? 그 당시에 뭐 서슬퍼랬던 그, 어, 그 시기에, 그죠? 막 반역이 일어나고 하던 그 시기였는데 오십오 년을 또 다스렸다는 것은 어, 또 그 어떤 의미가 있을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아, 그렇게 악한 왕이 가장 오랫동안 또 오랜 기간 중에 통치를 했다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게끔 계속 인내해 주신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인데요. 어, 이제 자세한 그 관련된 내용들은 이제 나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절로 넘어가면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어, 이스라엘 자손 앞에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는데요. 어, 이방의 가증한 것, 이 우상을 이제 가증한 것으로 어, 이제 그 말씀에서는 이제 설명을 하죠. 우리 삼 절로 넘어가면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음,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섬겼다게 됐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뭐 그 실수도 하고 했지만 하나님 의지하는 선왕이었죠. 근데 그의 바로 아들이요, 이런 끔찍한 일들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다음 세대가 중요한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 세대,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늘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에 보면 히스기야가 헐어버렸던 산당을 헐어버렸는데 그것을 다시 세우게 됩니다. 제가 산당 우리가 이제 자, 자주 나눴지만 high place, 그래서 어 좀 이렇게 산 중턱에 아주 그 넓, 그 좀 이렇게 넓고 사람들이 이렇게 설 수 있는, 많이 모일 수 있는 그 장소에 그 당시에 이제 제단들을 쌓아서 우상을 섬겼죠. 어, 그것을 다시 세웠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어, 므낫세가 그 우상 숭배를 전국적으로 섬기게끔 그 악한 영향력을 미쳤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아합이 했던 행위를 따라서 하고 있다. 그죠? 어, 어떻게 보면 좀 영적으로 좀 흐르는 그런 영성들이 있는 거죠. 제단을 어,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일월 성신은 하늘, 별, 달 이런 거를 이제 에, 천체를 보면서 섬기고 어, 그리고 뭐 그 점을 치고 주술을 하고 그런 것이 이제 일월 성신이에요. 일월 성신도 제단을 쌓아서 어, 섬기던 그 당시에 아주 큰 우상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세라 목상, 그죠? 이것은 이제 바알과 관련된 것이고요. 참 그 오늘 그래서 이 므낫세의 악행들을 바라보면서 그 우리 자신들을 좀 돌아보고, 그죠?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를 우리 묵상하기 원하는데, 중요한 중 부분 중 하나는 어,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웠다는 거죠. 어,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어, 예수님을 만나며 회개하고 끊어낸 우리 죄악들, 죄악의 습관, 모습들 있죠. 아, 근데 그것을 다시 세우는 우리의 삶이 될 때, 에, 그때 문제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가 음, 다시 세우려 하는 그 죄성, 그 죄 복원성을 우리 함께 늘 나누지만요, 어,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이 시간 되기 원합니다. 자, 오늘 어, 사 절 말씀을 넘어가면요, 예루살렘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의 제단을 쌓았다. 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시겠다. 이것은 이제 주님의 언약의 약속의 말씀인데, 이것은 주님의 성전에 하나님 임재하시고 그곳에 거룩한 주님의 이름을 두시겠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어요? 깊은 의미가 있는 거죠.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근데 그 이름을 어, 너희에게 주시게, 그곳에 성, 거룩한 성전에 두시겠다는 그것을 거룩한 성전이고 어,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역사하시고 어, 하나님의 속성이 예배하는 자들에게 이제 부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것이다라는 귀한 약속인데, 그 귀한 성전에 하나님이 임재하신 거룩한 곳에 제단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이 어떠한 아주 큰 의미를 지니는데요. 므낫세의 악행을 보면서 우상을 섬기는 그 제단이, 그 우상 숭배가 몰래 숨어서 양다리를 걸치고 그렇게 하고 있던 것이 아니라 성전 안으로 들어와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은 이 시대를 향한 그 중요한 또 메시지를 내포하고 있으면, 그것은 우리가 교회는 거룩한 곳이고 하나님의 정말 영광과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는 그 은혜의 장소인데요. 교회 안으로 이 세상의 우상들이 함께 들어온다는 것은 참 그 안타까운 일이고 우리가 깨어서 분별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가치관들, 세속주의들, 음란함들, 그리고 정말 인간이 중심된 인본주의, 이런 것들이 어, 교회 안으로 들어올 때 교회는 힘을 잃게 되고 어, 정말 그 교회의 우리가 참 그 기도하며 눈물로 우리가 주님께 간구하며 막아야 할 것들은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그 우상들, 우리 세속적인 것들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므낫세 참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죠? 주님을 예배하는 그 성전에 우상의 제단이 들어와 있다는 걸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가증스, 가증하고 끔찍한 일입니까, 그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뭐 므낫세와는 이제 다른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게 감사하죠. 그러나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삶에 이미 들어와 있는 세속적인 것이 무엇인가, 나의 삶에도 그런 모습들이 이제 있을 텐데요. 그것을 분별하는 것이 이제 중요하겠죠. 그것을 끊어내는 것도 중요한 삶, 예배의 삶입니다. 자, 오늘 오 절 보면요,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닥에, 그 성전에 이제 안뜰과 바깥들이 있었죠. 그런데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을 이미 쌓아놨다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어, 우리 교회가 뭐 일 부 예배 때는 예배를 드리고 뭐 이 부 예배 때는 우상 제단을 놓고 막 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런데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육 절 또 자기의 아들들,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게. 그것은 이제 우리가 암몬의 그모스 그리고 몰렉신이었죠. 아들을 막 불태워 가지고 어, 제물로 드려. 왜 그렇습니까? 자기 하나 잘 되려고 아들까지, 그죠? 아, 이것은 정말 그 우상에 사로잡혀서 극한에 가 있는 완전히 타락한 사람들이나 하는 일들을 지금 므낫세 왕이 하고 있습니다. 점치고 어, 또 사술을 행하며 그리고 신접한 자 박수를 신으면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고 그 진노를 일으켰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뭐 거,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우상의 종합 선물 세트를 다 섬기고 있다. 얼마나 어, 끔찍한, 그러니까 그, 아, 참 안타까운 일이죠. 어, 참 그 정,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은 정결함인 줄 믿습니다. 예배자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뭐 위대한 일을 하고 놀라운 일을 어, 좀 그 계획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요. 어, 주님 앞에서 어, 정말 그 정결함을 사모하고 한 영혼을 사랑하고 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변질되지 않는 마음 가는 그 지키는 이것이 어, 정말 귀한 예배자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아, 우리 예, 남의 일이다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아, 우리도 그 예배자의 삶 가운데 우리 심령 안에 지금 들어와 있는 아, 그렇죠? 세상적인 모습들, 어, 또 우리가 어, 그렇게 의지하는 우상의 모습 무엇이 있을지 돌아보는 아, 그리고 회개하는 이 시간 되기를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에 보면 그 후반부에 지금 어, 이제 므낫세가 그 뭐 종합 선물 세트로 우상을 막 섬기는데 우리가 한 구절 한 구절 나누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좀 눈여겨야 보아야 될 이제 구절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또 하나가 악을 많이 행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므낫세가 우리가 보니까는 악을 많이 행했죠. 어, 그러면 그 표현 가운데 우리가 마, 악, 더, 더 큰 악을 저질렀다, 더, 더 못된 죄인이었다, 뭐 이런 표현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렇, 그러면 어, 별거 아닌 죄를 진 사람은 어, 그래도 좀 가벼운 죄일까요? 뭐 이러한 고민을 해볼 때 다른 왕들보다 더 많은 죄를 지었다, 이 표현이 참 안타까운 어, 모습이죠. 그렇다고 해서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더 많은 죄를 졌다는 것은요, 어, 그 죄악을 행할 때 그것을 이제 통제하고 제어하는 시스템이 있죠. 어, 물론 이제 인간에게 양심을 주셔서 양심의 가책을 받고 돌이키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어, 하나님 앞에서 해야 돼요. 지금 묵상의 포인트를 보면 날마다 십자가 앞에, 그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 아, 깨달음이 있고, 아, 내가 지금 변질됐구나, 아, 내가 지금 잘못 가고 있구나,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 역사가 있죠. 그런데 그 통제 시스템이 완전히 무너져 있다. 그러니까 살면서 하는 게 다 악이라는 거예요. 짓는 것들이 다 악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이러한 통제 시스템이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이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말씀 앞에 서 있다는 자체가, 그죠? 우리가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우리 자신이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삶에 제약된 모습들의 제어 시스템이 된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죠? 그래서 이 므낫세의 악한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 자신이 적용해야 될 첫 번째 모습은요, 회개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죄악을 드러나게 하는 역할을 하고 그것을 회개하며 돌이키는 삶의 제어 시스템이 된다는 것을 잊지 않는 저 여러분들이 원합니다. 칠 절로 넘어가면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 목, 어, 목상을 성전에 세웠다. 성전 안으로 들어왔죠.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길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두리라 약속하신 그 거룩한 곳에 이미 우상들이 들어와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면서 이제 분별해야 될 것은 교회 안에 어떤 세속적인 게 들어있나, 내 삶에 어떤 게 들어있나 이제 분별하는 거죠. 자, 구 절로 넘어가면 이 백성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 주시고 내 이름을 너희에게 주겠다, 순종하라고, 어, 그럼 지금 역사하시는 은혜를 부으신다 약속했음에 불구하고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고 므낫세의 꾀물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음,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다. 그러니까 이 우, 이방인들도 안 하는 그런 일들도 막 한다는 거죠. 중요한 표현은요, 므낫세 이제는 그 죄악된 패턴을 질탁, 질책하실 때 그 이스라엘 백성으로 그 범위가 넓어지는 걸 보게 되죠. 므낫세의 꾀임을 받아 악한 일을 했다는 거죠. 이스라엘의 백성이요. 그러니까 므낫세의 꼬심을 받아 꼬심에 넘어갔다는 거죠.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 악한 영, 우상을 숭배하게 하는 그 우상의 영들은요, 유혹하는 영이고 꼬시는 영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두 번째 적용해야 될 부분요, 우리를 오늘도 유혹하는 그 유혹의 영을 분별하고 죄악된 삶을 회개해야 합니다. 그죠? 돌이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유혹한다는 것은 꼬신다 이런 표현들 조금 엄밀히 표현 그, 살펴보면 우리가 어떻게 그걸 분별할 수 있냐면, 유혹할 때 짜릿하고 흔들리는 마음이 있을 때 그것이 지금 문제가 있구나라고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이죠. 우리가 오늘도 하루 세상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 흔들리고 짜릿하고 쾌감을 느끼고 마음속으로 사모하는 그러한 세상의 영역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를 유혹하는 그 세상의 패턴들, 그 죄악된 삶은 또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돌아보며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합시다. 그래서요, 우리는 오직 십자가 앞에 남아 오늘도 주님께 영광 돌리신 것이 내 삶의 가장 기쁨입니다. 고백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서원합니다. 오늘 이 악한 히스기야의 아들인데 이렇게 악한 일을 하는 이 므낫세를 바라보면서 참 그 자녀 한 명을 신실한 예배자로 키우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구나 이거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그 많은 좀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들을 보았죠. 아, 그래서 어, 정말 더 많은 악을 행했던 이 므낫세, 예, 그리고 성전 안으로까지 그 우상을 들여왔고, 그리고 백성들을 꼬임에 넘어가게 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아, 이건 참 어, 므낫세 옛날에 남의 얘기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아를 성찰할 수 있는 귀한 말씀으로 적용하며 나가는 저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아, 우리.